요즘 어머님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이에게 언제 스마트폰을 줘야 할까? 지금 이 스마트폰을 안 주면 우리 아이만 친구 관계에서 밀려나는 건 아닐까? 혹은 너무 일찍 시작하면 또 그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게 아닐까? 오늘은 그 답을 이천이십오 년에 발표된 국제 연구에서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을 하면 십삼 세 이전 스마트폰 사용은 아이가 이제 이십 대 청년이 되었을 때 멘탈 건강에, 정신 건강에 매우 강력한 부정적인 영향을 남긴다고 해요. 특히 여자 아이에게 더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히 스마트폰 조심하세요가 아니라 그 구체적인 이유와 우리 아이를 지키기 위한 현실적인 대안까지 쉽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이 연구에서는 이제 열여덟 살에서 이제 스물네 살 청년들을 대상으로 이제 첫 스마트폰을 몇 세에 받았는가와 현재 정신건강 수준의 연관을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꽤나 충격적이었어요. 첫 스마트폰이 십삼 세일 때 정신건강 점수가 그래도 건강한 수준, 양호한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첫 스마트폰이 이제 다섯 살에서 여섯 살일 때 점수는 이제 거의 고위험, 불안정으로 나왔다고 해요. 즉 스마트폰을 일 년 빨리 받을 때마다 정신건강은 한 단계씩 떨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오 세에서 칠 세에 스마트폰을 가진 아이들은 성인이 되었을 때 다음과 같은 심각한 증상이 훨씬 더 많았어요. 이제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감정 컨트롤이 안 되거나 뭐 집중력이 저하되고 이제 친구 관계를 회피하게 되고 현실감이 저하되고 심지어 이제 환청이나 비현실감 같은 증상까지 나타났다고 해요. 이거는 단순히 이제 불안하다, 예민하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이의 발달 기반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논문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바로 여자아이의 데이터입니다. 오 세에서 육 세에 스마트폰을 가진 여아는 성인이 되었을 때 거의 절반 이상이 심각한 자살 생각 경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십삼 세에 스마트폰을 받은 여아는 약 이십오 퍼센트 수준에, 어, 나타났다고 해요. 즉 이제 두 배 이상 가까이 차이가 나타난 겁니다. 게다가 여아는 이제 낮은 자존감, 또 자기 이미지의 왜곡, 감정적 회복력 저하, 그리고 나는 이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런 느낌들, 이 모든 지표들이 다 심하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아는 사회적 비교에 더 민감하다는 이제 기존 연구와도, 어, 정확하게 맞물리는 것 같아요. 어머님들이 이제 딸 아이가 요즘 이유 없이 우울해요, 자존감이 너무 낮아요 라고 말하는 현상이 이제 점점점 이제 과학적으로 그 근거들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이렇게 심각한 결과가 나올까요? 논문에 따르면 이제 AI 기반 소셜미디어에 너무 일찍 들어가 버리는 어, 추측을 합니다. 스마트폰을 일찍 가지면 아이들은 더 어린 나이에 뭐 인스타나 유튜브, 틱톡 알고리즘에 노출이 되죠. 이 알고리즘은 아이에게 이제 비교나 경쟁, 성적 대상화, 또 외모 평가, 끝없는 자극, 강한 감정 콘텐츠를 계속해서 쏟아붓습니다. 논문에서는 실제로 이제 전체 피해의 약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소셜미디어 조기 노출로 설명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특히 영어권 국가에서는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일찍 소셜미디어를 썼기 때문이라고 할 정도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사이버 bullying 이제 이 증가하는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놀랍게도 이제 에스엔에스를 빨리 시작한 아이일수록 뭐 사이버 bullying 혹은 왕따의 위험이 훨씬 더 높았다고 해요. 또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아이들의 깊은 수면을 어, 스마트폰의 영상이나 게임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파괴한다고 하는 분석도 있고요. 네 번째는 이제 부모와의 관계가 이제 스마트폰이 빨리 들어올수록 부모의 양육 영향력보다는 알고리즘이나 뭐 친구, 온라인 문화의 힘이 더 강해진다고 합니다. 이 논문이 강조하는 핵심 메시지가 있어요. 단순히 하루 몇 시간을 보냐가 문제가 아니라 스마트폰이라는 이 문을, 이 디지털 세상을 너무 일찍 열어버린 것 자체가 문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마트폰은 이제 티비와는 또 달라요. 왜냐하면 스마트폰은 스물네 시간 연결이 되어 있고요. AI 추천 알고리즘이 계속해서 아이가 원하지 않는 부분도 어, 자극을 시키고 있고요. 또 소통이나 또 비교, 메시지의 반응, 또 실시간 사회적인 피드백, 원하지 않는 이런 피드백들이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전달이 되고 있고, 또 온라인 관계와 사회적 압박, 압력, 이 모든 것들이 취약한 아이들에게 한꺼번에 들어오게 돼요. 즉 이제 스마트폰은 단순한 이제 스크린이 아니라 아이가 아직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는 사회 전체로 밀려나는 거죠. 밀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연구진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의 이 사회적 구조는 부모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아이를 보호하기 어렵도록 설계가 돼 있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친구들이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안에서 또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엄마가 스마트폰의 노출을 늦추게 되면 아이가 또 왕따가 될까 봐 불안해하시고, 또 엄마가 허용을 한다면 너무 이른 노출로 인해서 아이의 정신건강에 문제가 될까 봐 또 고민을 해요. 그래서 이 논문은 이제 부모가 짊어지고 있는 이 모순된 부담 자체가 문제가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어 이렇게 제안을 해요. 첫 번째는 이제 스마트폰은 십삼 세 이후로 미루는 게 좋다. 특히 이제 중학교 후반, 고등학교 고일 정도의 시기까지 미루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키즈폰, 특히 전화와 문자만 되는 뭐 폰을 먼저 사용하기를 어, 권장해요. 세 번째는 이제 십삼 세 이전에 소셜미디어를 금지시키고 또 사회적인 차원의 규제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진들은 강하게 주장을 해요. 이거는 이제 교육이 아니라 규제의 문제다. 담배나 알코올처럼 사회 전체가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에스엔에스 실명 나이 제한 진짜로 지키기, 그리고 십삼 세 이하 계정 생성 차단, 에이아이 추천 알고리즘 차단 옵션, 그리고 학교와 공공기관의 디지털 교육 강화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이제 집에서 디지털 리듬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고 해요. 특히 이제 저녁 시간에는 디지털을 이제 끄도록 하고, 특히 침실에는 스마트폰을 가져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시고, 그리고 부모님이 먼저 디지털 사용 규칙을 보여주고 실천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해요. 이거는 단순히 이제 스마트폰을 쓰게 하면 안 된다가 아니에요. 핵심은 이제 언제 아이가 이 스마트폰을 시작하느냐입니다. 연구에서 말하는 거는 단순합니다. 스마트폰을 일찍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 아이가 미래에 정신건강을 잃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이들은 아직 이제 자기 감정 조절이나 자존감, 그리고 사회적인 관계, 비교 이런 것들에 취약하고 아직은 어, 보호자의 역할이 필요한 단계예요. 그 시기에 스마트폰이라는 이제 거대한 세계를 혼자 감당하기엔 아이의 뇌와 그리고 마음이 너무 미성숙합니다. 어머님들이 스마트폰을 늦추려고 고민하고 망설이는 그 마음은 점점 이제 과학적인 근거들이 뒷받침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의 멘탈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언제, 어느 시기에 스마트폰이 노출되냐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